얘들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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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어? 일라오이는 장튜브, 장튜브, 1, 2. 안 죽습니다. 아, 화면 안 보이네. 그러네. 이거 뭐야, 왜 이래? 잠깐만, 이거 못 건지지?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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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아, 장튜브. Nice. 이거 오히려 좋은데? 이걸 못 잡아줘? Nice.
무뜨기 그만.
아니, 내가 이거 디스플레이 캡처 꺼놔가지고 그랬었는데 오히려 좋았어. 오히려 그것 때문에 블라디한테 빨려 들어왔어. 아, 게이득. 너무 좋아. 블라디가 처음에 수학이라 샀어. 기분 더럽게. 뭐하는 짓이야. 아니, 무슨 수학이라 샀어. 내 일라오이 상대로. 그냥 지고 싶다는 건가? 기분이 너무 나쁘기 때문에 블라디 압살 좀 할게. 아, 이 친구 그냥 다이브 쳐서 그냥 박살 낼까? 박살 낼까? 아씨. 이게 뭐야?
무뜨기 그만.
장튜브. 블라디는 처음 초반에 슈퍼 약했기 때문에 굳이 끌 필요도 없어, 얘는. 얘는 굳이 끌 필요도 없어. 안 끌어, 새끼야.
반가 반가 기무띠.
얘는 그냥 해서 잡아주면 돼. 형 W.
무뜨기 그만.
<laughs> 저격에 찍어주는 친구한테? 아, 근데 진짜 그거 진짜 맞아. 근데 형한테 아직 두 개 남았어. 형 다음 주에 하나 그냥 풀까 생각하거든, 비잖아? 어때? 자.
돈 돈 돈.
아, 또 시작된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돈 돈 돈.
명운돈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룰 한게 너무, 아, 지금 또 끝없이 돌아간다.
돈 돈 돈.
조끼 패팅 입고 방송 한 게임.
돈 돈 돈.
아, 좋게 패딩, 오케이. 형 지금 옷 갈아입게 조금만 기다리고 있어.
감사합니다.
이거 입어주고 깔끔하게. 아, 옷, 어차피 게임 이겼어, 이거.
반가 반가 기무띠.
자, 격하게 풀로 한번 간다.
돈 돈 돈.
아, 룰렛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룰렛 지금 막 돌아가는데? 아, 씨. 아, 씨.
돈 돈 돈.
아, 씨, 또 돌아왔어.
감사합니다.
자, 갑니다.
노래 부르기 신청곡 가능.
그리고 nice. 어떤 거? 다 가능해. 모르는 거에도 따라서 부르면 되거든, 그냥? 최선을 다해서 불러준다, 나는. 절대 나는 대충, 대충 불러주지 않아. Is my way? My way. 야, 근데 진짜 내 My way 모르는데 내 느낌대로 부른다. My way, my way. 나의 길을 막지 마. My way. 오케이. My way를 모르기 때문에. 왜? 아니, 모르는데 어떡해. 만들어서 불러야지. 그거 아는 걸로 해주던가. 어떤 거. 다 가능해. 모르는 거에도 따라서 부르면 되거든, 그냥? 자, 어떤. 아이.
장튜브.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아까. 오. 얘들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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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어? 안 되지, 얘들아. 왜 이래? 니네 자신 있어? 자신 있는 거야, 니네? 이거 패, 이거 패, 이거 패. 나이스. 아, 내가 근데 아무리 뭐냐, 리액션 하면서도 이 정도 라인에서 지진 않는다. 대단하긴 하다. 아, 이게 클래스인가?
이 뭔 개. 장튜브.
상대편 뚝배기 다 깨버렸다. 아, 좋다. 오케이. 이렇게 첫판 깔끔하게 승리로 가져갑니다. 과연 배치 어디서?
장꼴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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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꼴딱.
아. 아니, 근데 배치인데 왜 28점밖에 안 줘?